너무 걱정이 된 거예요. 만약에 틀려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오늘날 우리가 보고 있는 성경이 잘못된 거죠. 훼손된 거잖아요. 그래서 그들이 조심스럽게 학자들이 모여서 오랜 기간을 번역을 하고 비교, 대조 작업을 했어요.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 놀랍게도 이사야서 전권을 비교했는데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이사야서 사본 성경들과 정확하게 일치했어요. 정확하게. 어, 여러분 감동이 있지 않으세요? 놀랍지 않으세요? 이천 년 전에 기록된 것인데, 그것도 원본은 물론 아니지만 무언가를 보고 기록, 이렇게 필사를 한 거지만 어쨌든 그 사본, 가장 오래된 사본이 오늘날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과 조금도 다르지 않다는 사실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깜짝 놀랬고, 우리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정말 역시 하나님이시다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었죠. 제가 오늘 왜 이 말씀을 드리는가? 오늘 본문이 참빛이 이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다 이거예요. 그렇다면 뭐예요? 이전에는 우리는 어둠이 있었죠. 그 빛이 왔기 때문에 우리가 빛을 인지할 수 있었어요. 우리 스스로는 빛을 볼 수 없는 거죠. 쿰란 공동체 사람들은 스스로를 빛의 자녀들이라 불렀대요. 그렇게 삼 년의 그 고된 수련 기간을 마친 사람들을 빛의 자녀들. 그렇다면 뭐예요? 그러지 못한 세상에 있거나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런 사람들은 어둠의 자녀들이에요. 그래서 빛과 어둠을 극렬하게 대비하며 나눴어요. 그들은 비록 세상 속에서 잊혀진 사람들이에요. 그렇잖아요. 공동체로 그 황량한 광야에서 공동체 생활을 하며 뭐예요? 재미난 건 그들 규율, 규율이 발견됐는데 그들 규율 가운데 뭐 이렇게 규율을 어기면 벌칙이 뭐냐면 <laughs> 재미나게도 음식을 줄이는 거래요. 음식량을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식량을 줄이게 함으로써 자신을 더 돌아보고 경건하게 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했다는 거죠. 그런 규정들을 보니까 참 어, 아, 치사하게 뭐 음식 갖고 그러나 생각이 들겠지만 그만큼 그들이 가장 기본적인 욕구를 하나님께 더 집중하기 위해서 애썼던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저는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자신이 돌아보며 부끄러웠어요. 아, 참 내가 한없이 게으르구나. 이렇게 일생을 그 삼 년을 이 공동체 들어오게 해서 그 신명기, 시편, 이사야서 전권을 다 암송하고 들어와서도 또 일생을 성경을 필사하며 그렇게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갔지만 그들은 스스로를 빛의 자녀로 인식했고 가장 큰 행복을 누렸던 사람들이 바로 쿰란 공동체 사람들이라는 사실을 볼 때 과연 우리는 어디에서 참된 기쁨을 느끼, 느끼고 있는가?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여러분은 어디에서 진정한 기쁨을 느끼세요? 정말 내가 원하는 것 좀 소유하고 내가 원하는 음식 먹고 편안하게 육신의 안식을 누릴 때만 행복감을 느끼십니까? 물론 그것도 행복할 수 있겠지만 그 잠시뿐인 행복보다 쿰란 공동체 사람들은 영원한 행복, 영원한 기쁨을 소유하고자 잠시의 고통을 마다하지 않았어요. 너무나 존경스럽고 그들의 그 위대함 속에 절로 머리가 숙여졌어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이 제 마음 속에 새겨집니다. 참빛, 우리 주님께서 이 세상에 참빛으로 이 세상 가운데 오셨고 사실 알고 봤더니 바로 그 빛 되신 주님이 우리의 모든 우주 만물을 만드신 창조주라는 사실에 더더욱 놀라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같이 나눈 것은 정말 우리가 부른 찬양처럼 주 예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라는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진정한 고백이 되어야 될 줄 믿어요. 정말 진정한 고백. 예, 주 예수님보다 더 귀한 것이 없다라고 말은 하지만 사실은 이 세상에 더 내가 아끼고 소중히 여기는 것이 더 많다면 과연 우리는 우리의 기쁨의 원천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는 것이지요. 저는 이번 성지 투어를 통해서 쿰란 동굴뿐만 아니라 참 뜻깊은 곳이 너무너무 많아요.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경험과 그런 감격을 느끼고 왔는데 그 중에 하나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것이 바로 그 쿰란 공동체의 사람들의 삶이었어요. 아, 그들이 그렇게 살아갔구나. 예, 기회 되면 또 말씀드리겠지만 삼십오 년간을 골방에서 성경을 번역했던 위대한 인물의 이야기도 빼놓을 수 없어요. 그 한 사람의 그 헌신, 그 주님을 향한 그 열정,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오히려 이단으로 몰려가면서도 그 성경을 기필코 번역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진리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다는 이, 이, 그러한 마음 하에 삼십오 년간을 그렇게 생을 세상 사람들이 보는 기준에서는 헛된 낭비처럼 보일지 몰라도 주님 보실 때 그것은 가장 위대한 일이었고, 실제로 우리 기독교 교회 역사 가운데 바로 그 한 사람의 삼십오 년의 희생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성경 번역의 최초 시초가 되었다는 사실이에요. 그 성경이 불가타 성경이에요. 불가타 역을 번역한 사람이 바로 제롬이란 사람인데, 이분이 삼십오 년을 예수님이 탄생하신 그 예수 탄생교회 지하 골방에서 삼십오 년을 성경을 번역했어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오히려 그것 때문에 핍박을 받았으면 받았지 어떤 보상도 받지 못했지만 그 한 사람의 그 헌신과 열정으로 말미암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손에 이 놀라운 말씀이 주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주를 위한 헌신, 주님을 위한 시간을 사용하는 건 결코 낭비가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해 드려지는 시간들은 결코 낭비가 아니에요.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지듯이 하나님의 이 빛 되신 복음, 이 말씀 앞에 다시 한번 우리 더 집중하십시다. 참 빛이 우리에게 비춤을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아, 내가 어둠이 있었다라는 걸 깨달았죠. 스스로는 어둠에 있는 조차, 조차 몰랐던 우리들이 빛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존재를 깨닫게 됐고, 그러므로 하나님의 긍휼 자비하심 앞으로 나올 수 있게 된 것이죠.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가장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원초적인 이 신앙의 핵심이 여러분 안에 회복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어제도 한 두 분 선교사님과 이제 이스라엘 다녀온 얘기를 하는데 그분들이 그래요. 제가 좀 그렇게 보였나 보죠. 어, 뜨거워, 뜨거워 막 이러는 거예요. 막 제가 뜨겁대요. 막 그래서 어휴, 지금 막 뜨거울 때입니다. 막 그러면서 아유, 부럽다고 막 이래요. 뭐 그냥 갔다 온 얘기 했을 뿐인데 그분들 보기에는 제가 좀 불타오르듯이 뜨거웠나 봐요. 여러분, 가장 기본적인 저 여러분의 그리스도 크리스찬 됨을, 신앙인의 이 됨을 어떻게 증명하고 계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다시 이 참빛인 예수 그리스도, 주님으로부터 부여받은 이 복음의 능력, 이것을 다시 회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오늘 이 밤 우리 같이 기도하십시다. 정말 우리 안에 이 빛이 임함으로, 빛으로 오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어둠에 놓인 흑암의 백성들이 그 빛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이번 성지 이 다녀옴으로 말미암아 제 안에 많이 희석되어지고 퇴색되어졌던 이 본원적인 이 빛, 이 본원적인 기쁨이 다시 회복되어는 경험을 했습니다. 오늘 이 밤에 함께 기도하는 여러분에게도 저희가 체험했던 동일한 은혜가 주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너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우리를 부르셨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의인으로 뭔가 좀 그럴싸할 때가 아니라 정말 처참하게 죄로 인하여 찢기고 형편없는 바로 그때에 우리 주님이 오셨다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어둠에 있었던 우리들에게 빛으로 주님이 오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빛 되신 주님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 얼마나 그분에게 정말 우리의 삶이 헌신된 적이 있는지 우리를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쿰난 공동체 사람들은 그 누구도 그 이름들이, 구성원들의 이름이 후대에 전해지지 않고 있어요. 근데 중요한 사실은 그들의 이름은 전해지지 않을지라도 그들이 기록했던 성경들, 그들이 전하고자 했던 그 빛의 복음, 그 성경들은 후대에 수천 년이 지나서 전해졌습니다. 무엇이 더 값질까요? 무엇이 더 아름답고 놀라운 일일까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땅에서 선교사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아가는 그 삶의 분명한 정체성이 오늘 이 말씀 앞에 다시 되살아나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이 땅 캄보디아의 회복을 위해서, 이 땅에도 이 흑암의 어둠에 놓여있는 이 백성들에게 빛으로 오셔서 이 땅을 되살리시고 이 땅에 놀라운 부흥의 역사를 이루시는 그 주님을 목도하십시다. 우리가 그랬듯이 우리가 경험했던 그 놀라운 빛을 이 백성, 캄보디아 백성들도 경험하기 위하여 이 땅 복음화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세워진 교회들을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동역자 선교사들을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합시다. 목양한인교회를 통하여 이 땅 캄보디아 프놈펜에서 놀라운 center church로서의 기능을 잘 감당하도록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십시다. 한 영혼 한 영혼 우리 모든 구성원들 한 사람 한 사람 결속되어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뤄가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기 위하여 함께 기도합시다. 오늘 이 밤 주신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로 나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음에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먼지만도 못한 우리들을, 어둠 속에 흑암에 놓여있던 우리들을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찾아오셔서 빛을 비춰주시고 그 어둠에서 우리를 건져 빛의 자녀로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그 옛적 우리의 믿음의 선진들은 스스로를 빛의 자녀로 인식했고 그렇게 하나님 주신 은혜 감격으로 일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하며 그 말씀을 되새기며 마음에 새기며 암송하며 그렇게 삶을 살아갔습니다. 세상 속에선 잊혀진 존재들이고 세상 사람들 볼 때는 무익하게 허무하게 갔던 인생들이었지만 그들은 결코 허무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결코 인생을 낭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의 그 헌신과 땀으로 기록된 성경이 수천 년이 지난 오늘 우리에게 전달되었고 우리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살아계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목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풍랑 공동체 그 빛의 자녀들은 그 말 그대로 영원히 꺼지지 않는 빛의 자녀들이 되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아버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살아간다 말은 합니다. 그러나 정말 우리가 그렇게 참된 빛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이 땅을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옵소서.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부족함, 여러 가지 아버지 합리하고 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게 하시고 다시 빛 되신 주님 앞에 머리 숙여 나가게 하시며 그 복음의 능력을 회복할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이 땅 아버지 흑암의 권세 놓인 캄보디아를 기억하여 주시되 이 땅에 많은 선교사들을 보내주시고 함께 기도케 하시며 놀란 은혜로 아버지 우리를 불러 모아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땅에 아버지 주님 그 빛이 선포되어지게 하시고 참 빛 곧 예수 그리스도의 빛으로 말미암아 모든 흑암의 권세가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어둠에 놓여있는 죄악의 사슬에 묶여있는 이 백성들에게 참 자유를 맛볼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의 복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을 기억하시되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를 이루어 연합하며 하나되며 함께 세워져가며 더 많은 지체들이 돌아올 수 있는 아버지 구원의 방주 역할을 잘 감당하도록 주여 굳건히 세워져가는 교회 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수고하고 애쓰는 우리 선교사님들 축복합니다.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동역자들, 빛의 자녀들, 저들이 아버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헌신하지만 그 모든 것들이 쌓여져서 진정한 놀라운 부흥의 열매로 맺어질 줄 믿습니다. 그것을 고대하며 오늘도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묵묵히 자신의 길을 걸어가는 수많은 하나님의 빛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저들을 아버지 기억하여 주시고 저들의 삶들을 책임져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목양교회를 축복하시되 아버지 주님 이곳에 이 현지 동네에 들어와 이렇게 예배하며 이 지역 주민에게 교회가 무엇인지 어떻게 예배하는 것인지를 저들에게 들려주고 있나이다. 하나님 이 교회의 사명 아버지 주님께서 허락하셔서 여기까지 왔을진데 우리의 나갈 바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맡깁니다. 주님 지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옵소서. 우리 목양 공동체에 속한 모든 권속들 한 영혼 한 영혼이 한 마음으로 연합되게 하시고 아버지 주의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늘 저들의 삶을 아버지 이끌고 통치하시며 아버지 주님 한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공동체가 하나 되도록 분열되지 아니하도록 한 마음 하나 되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주님 아버지 우리 이 땅에서 아버지 빛된 주님의 빛의 자녀들의 그 사명, 그 사명의식을 고취하고 오늘을 살아가는 복된 주의 전, 주의 자녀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이 밤에도 기도 제목들 갖고 나온 영혼들 있습니다. 하나님 그 마음의 소원 들어 응답하시되 하나님 저들이 간구하는 기도가 하나님 뜻을 이루어드리는 주 뜻에 부합되는 믿음의 기도가 동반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여 여호와를 기뻐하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주여 속히 임하셔서 저들의 삶 속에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시고 아버지 주의 일하심이 아버지 저들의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것 감사합니다. 아버지 놀라운 믿음, 오늘도 이 믿음 소유하고 주님 앞에 더욱 우리의 참된 복음의 핵심이 살아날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고 아버지 주님 나태했던 아버지 잠자는 영혼들이 있다면 깨어나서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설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밤에도 귀한 말씀을 통해 세상에 빛으로 오신 주님, 이 땅 가운데 빛으로 오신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어둠이 물러가고 흑암에 놓였던 백성들이 참 자유를 맛보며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부여받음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이렇게 놀라운 은혜를 베푸셨는데 우리는 그 놀라운 은혜 어디로 간지 온데간데 없고 그저 삶의 문제, 삶의 그 중압감에 허덕이며 일반인들과 별반 다르지 않는 삶을 살 때도 종종 있습니다. 그런 우리의 연약한 모습들 주여 불쌍히 보시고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참된 믿음, 주님께서 주시는 이 빛, 빛을 회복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그 옛적 쿰란 공동체 사람들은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그렇게 일평생을 살아갔지만 그들의 그 헌신, 그들의 그 땀은 후대에 귀한 성경으로 전해지고 하나님의 그 복음이 전파되는 도구로 그들의 삶이 쓰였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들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아니하고 가장 위대한 삶을 산 사람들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이 그렇게 살아가게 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 선교지, 우리의 그 자리에서 묵묵히 우리의 길을 걸어가게 하시고 그 속에서 빛 되신 주님을 증거하며 빛을 드러내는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정말 우리들의 그 모습이 이 세상의 귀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 부족한 우리들을 들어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교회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교회들이 한마음으로 연합되게 하시고, 연약해 보이는 교회들이지만 결코 교회는 이 세상에 짓밟히거나 무너지지 않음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교회가 교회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드러나는 귀한 능력의 창구가 되도록 주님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수고하고 애쓰는 모든 선교사님들 위에도 은혜 더하시고 저들이 동역하는 한마음으로 한 뜻으로 늘 함께 격려하며 위로하며 하나가 되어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 목양한인교회 아버지 주님 함께하여 주시고 늘 성령의 하나됨으로 아버지 주님의 은혜가 넘치는 교회 되게 하시고 말씀의 중심으로 빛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교회의 모든 권속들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 밤에도 기도 제목 갖고 나온 지체들 그 마음의 소원이 주 뜻 안에서 성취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여호와를 기뻐하라, 제가, 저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라 말씀하셨사오니 하나님, 주님의, 주님으로 인한 기쁨이 우리 안에 떠나가지 아니하도록 붙잡아 주시고 늘 주님으로 인해서 기쁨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모든 우리 지체들 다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 밤에도 우리에게 평안한 안식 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기도를 마쳤습니다. 평안한 밤 되시고 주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